아, 지나간다.
야, 저 차 타겠다. 탈 때 내가 쏠게.
아. 하나 기절.
응. 내가 차 타고 붙을게. 니네 계속 쏴.
응.
저거 아마 살릴 거야. 내가 뒷각 잡아야지.
하나 기절.
나
포터 뒤에 하나 기절했다.
응.
나이스.
다 나왔다, 끝.
끝.
끝이야?
오케이.
응. 아, 맛있어.
맛있어. 맞네.
뒤 어디야?
살려?
야야야, 뒤, 뒤, 빵, 빵, 여기, 여기, 여기 있었어. 비닐하우스.
아, 나는 저 언덕 뒤쪽 얘기하는 줄.
아, 네.
쏘리.
우리한테 붙었다. 붙었다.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 아, 까비. 아, 두 명 잡았는데, 씨. <laughs> 법지. 비밀집 열려있노. 어, 샷사운드. 어, 뒤집혔다. 아, 씨. 이걸 진다고, 내가? 당황스럽네. 양각 벌리지 싶다, 내 생각엔.
어.
절대 안 돼. 오, yes, baby.
아, 나
야, 지연이 뭐야?
이현이? 이현이 떴다고?
야, 나 지연 뜨면서 잡았어. 야, 한 명 더 있다. 야, 여기, 여기, 여기. 승훈아, 여기. 아, 싸우네.
언덕 있네.
야, 가자, 이거.
아, 여기 있네. 언덕에 있네. 언덕에.
그래.
언덕에 있다.
언덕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아, 발견.
언덕 위에. 어.
뭐야?
야, 우리 앞에. 이 새끼 왔어. 우리 새끼들 씨발 언제 왔어?
나이스.
어, 시걸.
미친 새끼 배워 원투 새끼들 씨발 존나
와, 씨. 짱깨 새끼 무섭다, 이거.
와.
대기? 딴 데서 쏘는 애들은 좀, 야, 수류탄 나오지 않았어, 방금? 여기 있네. 요 앞에 있는 것 같은데? 방금 M24 여기서 들렸어.
아 진짜?
어. 진짜냐고 자꾸 물어보지 말고. <laughs>
아 습관인 것 같아. <laughs>
방귀한테 얼마 안 내, 씨발. 야, 바로 앞에. 여기 뭐야? 여기 있는데?
어.
기절.
뭐야 왜 너
가자.
나도 탐.
뭐야, 이거? 또 있어, 위에. 언덕이. 잠깐만. 어, 지냐? 천천히 하세요. 오, 옆에서 때렸어, 또. 와.
죽었어 쟤?
어, 죽었어, 죽었어. 내가 중에. 야, 여기 터치 해줘야 돼. 아마 살릴 거야.
빠졌어.
빠졌다고?
살렸어. 살렸어.
어. 차는 그대로 있잖아.
뒤로 뺐어.
어.
어, 나무 뒤에.
어디로 뺐어? 다시 그 자리야?
어, 내, 오, 야, 잠깐만, 나 뒤에서 맞았는데? 한 대.
나이스.
나무 뒤에.
응. 기절.
나이스. 와, 나 후라이팬 맞았어. 뒤에서 쏜.
후라이팬 맞았다고?
어,
아, 뒤에서 쐈는데 후라이팬 맞았다고?
<laughs> 어, 개놀랬다, 씨발.
다운.
나이스.
위에 차 세웠거든, 아까 소리?
응.
내가 잘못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어, 나 차 소리 났어.
야, 불 붙었네. 살렸을 거야.
아니야. 아직 있어.
너 포탑 자신 있냐?
아, 총알이 없어. 아직 못 살렸어.
몇 발?
아, 아니.
못 살렸어?
어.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 야, 자리도 내가 먹었어, 여기. 동아, 저 위에다. 담장 쪽, 담장 쪽.
어.
수류탄 나한테 미친듯이 날라온다. 니 위, 머리, 어, 야, 2대1이네! 이쪽에서, 이쪽.
법지 뒤에 간다. 어? 좋됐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이것이 역으로.
<laughs>
야, 나 근데 씨 넘어가서 깜짝 놀랐다, 씨. <laughs> 자기장 밖으로 갔어.